1월 9일 목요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루카복음서 4장 14절에서 22절. 그때에 예수님께서 성령의 힘을 지니고 갈릴레아로 돌아가시니 그분의 소문이 그 주변 모든 지방에 퍼졌다. 예수님께서는 그곳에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모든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셨다. 성령은 예수님의 활동을 지시하십니다. 세례에서 그분에게 내려간 후 그분은 그를 사막으로 인도한 다음 그를 갈릴레아에서 성교부로 인도하십니다. 우리도 매일 성령을 부르면 우리의 일상활동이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자라신 나자렛으로 가시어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셨다. 그리고 성경을 봉독하려고 일어서시자 이사야 예언자의 두루마리가 그분께 건네졌다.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예수님께서 다른 집들처럼 햇볕에 말린 벽돌로 지어진 평범한 집에서 어머니이신 마리아와 함께 살았을 것입니다. 요셉 성인은 이때쯤이면 이미 사망했을 것이기 때문이지요. 그분은 마을의 다른 남자들처럼 똑같이 일하셨습니다. 그분은 그들과 눈에 띄게 다른 점이 없었습니다. 그분도 그들 가운데 한 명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온전히 하느님이시면서 온전히 사람이셨습니다. 이 감추어진 나자렛 생활이 그분의 사도 생활과 더불어 하느님 아드님의 삶을 구성합니다. 예수님이 나중에 나자렛으로 돌아오시자 그분의 고향 사람들은 그분의 지혜를 보고 또 그분의 이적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놀랍니다. 그들은 그분의 직업을 알고 있고 마리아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 사람이 저런 지혜를 어디서 받았을까?
그분께서는 두루마리를 펴시고 이러한 말씀이 기록된 부분을 찾으셨다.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니 주님의 영이 내 위에 내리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메시아를 언급한 자신에게 적용하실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기름 부어주시니 주님의 영이 내 위에 내리셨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선교 사업을 하려고 혼자가 아님을 알고 계십니다. 구약에서 이미 발표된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분은 행동과 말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과 가정에서 예수님의 사명에 참여합니다. 우리는 주님처럼 동료들과 함께 일하면서 몇 년을 보냅니다. 예수님께서 두루마리를 말아 시중드는 이에게 돌려주시고 자리에 앉으시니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의 눈이 예수님을 주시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에서 이루어졌다. 그러자 모두 그분을 좋게 말하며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은총의 말씀에 놀라워하였다. 모든 사람의 눈이 예수님을 주시하였다. 우리는 평범한 그리스도인이지만 믿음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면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우리의 말이 행위와 일치하는 것을 확인할 것입니다. 이 예의 사도직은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는 데 중요합니다. 모범을 보인 애덕은 모든 채식주의 씨를 뿌리게 한다. 성 호세 마리아. 예수님, 나는 당신의 거울이 되고 싶고 좋은 모범을 보이고 싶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볼 때 당신을 보게 되기를 바랍니다.